네, 제가 테테전도 다이나믹하게 보여드릴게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또 히오스가 진짜로 재밌죠. 영상도 감사합니다. 오픈 베타 시절 웃어. 네. 히오스 초창기에 웃어 대단했죠. 핵사기. 어. 슈퍼 울트라 핵사기. 내가 해도 캐리했지. 자, 갑니다. 솔직히 이거 테테전이라서 여러분들 대충 볼 거잖아. 어? 근데 이게 그런 거 있어요. 옛날에는 제가 이제 컴퓨터 다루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인터넷 송출 있잖아요. 응? 옛날에는 송출하면은 시스템이 진짜 좋아진 게 지금 컴퓨터가 한 대, 어, 한 대로도 동시 송출을 많이 할 수 있게 됐어요. 옛날에는 안 됐거든? 지금은 돼요. 세상에 그 소프트웨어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시스템 자원을 안 잡아먹어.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거든? 근데 지금은 대박이다 이거. 시스템 자원을 여러분 동출해도 이게 안 잡아먹네요. 너무 신기합니다. 네, 제가 테테전도 다이나믹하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재밌게 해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요즘에는 생체 나이에서 여러분, 아, 나이, 아, 생체 나이 열 살 빼야 돼요? 나 그럼 이제 서른이야? 어, 너무 좋다. 나의 서른 살의 시작은 군대였어. 님들 아시겠지만. 어? 저의, 저의 서른 살 시작은 군대에 있었고요. 군대에서 이제, 어? 진짜로 취사병으로. 그 취사 지원 있잖아요. 그거 가서 새해를 거기서 이제 밥 지으면서, 짬통 치우면서, 음, 실제로 했었죠. 아, 그때, 그때 그립습니다. 아, 그때 그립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러면 상대방이 하고 싶은 건 내가 상대라면 이거 약간 쪼이기 매렵거든요, 여러분. 상대방의 심리를 읽어. 전진, 전진 barrack. 전진, 그 뭐야. 전진 벙커. 그리고 들어 누워. 그리고 이거 정찰. 아, 이거, 이거 일로 가고, 일로 가자. 이거 어때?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어디야? 빠바바밤. 자, 일단 게임에 대해 집중해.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빠바바밤. 뭔 소리야?
부속 건물 완성.
시즈 모드 바로 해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어때요? 전진 barrack. 이게 전진 벙커로 시간 버는 거야.
하나 더 줘. 내 벙커, 내 벙커 깨봐. 거기다 시간 버려. 어, 벙커 많아? 리페어! 어, 뒤로 와. 여러분, 이게 NO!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들어와. 우후! Come on! Come on! 들어와. 오케이! 나이스! 이게 임마 쓰리 벙커다 임마. 아, 재밌었다. 자, 한 번 더 갈까요? 또 테테야? 또야? 사면 테테야?
십 초 안에 게임 나가면 오천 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아이, 안 나가죠. 아, 무슨 오천 원의 게임을 나갑니까? 저 김정민이에요. 솔직히 나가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 일반 게임이었으면 나갔어.
오 초 안에 게임 나가면 만 원.
오 초 안에 나가면 만 원이라고? 에이, 장난하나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하세요? 참나. 저예요. 안 나가. 왜 나가? 오 초 지났죠?
부족합니다.
나는 어때요 여러분? 시청자에게 지나치게 끌려다니면 안 돼. 방장은 방장으로서의 역할이 있어요. 그러니까 방장이 너무 가벼우면 안 돼. 그러니까 적당히 가벼워야 돼요. 너무 가벼우면 그 방송이 갈피를 못 잡아요. 이거는 누구를 위한 방송이야? 이러겠다, 이런단 말이야. 방장은 흔들리지 않아. 그것이 방장이다. 그러니까 물론 시청자분들을 위한 방송이에요. 나만을 위한 방송이 아니죠. 그럴 거면 방송하면 안 되지. 하지만 잠깐만.
부속 건물 완성.
마이너 어때? 아, 근데 이 빌드 안 좋은 것 같은데?
쉽지 않네 이 형.
No! 아, 별거 아니야 이거. 봤죠? 아, 쉽지 않죠. 저예요. 마린킴입니다. 근데 저렇게, 아, 이거 빌드가 왜 이래? 마린 하나 찍고 그냥 멀티 같은데? 삼 마린 찍고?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더 잡으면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오면 안 돼. 쟤 몰래 팩이야. No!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래도 안 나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나가, 안 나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후! 리페어! 뭐야, 저 탱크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흘려, 흘려, 흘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지금이야. 그렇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와. 나이스! 이거거든! 아, 이게 판단이 괜찮았던 게 너무 놀랐거든요? 근데 얘가 vulture 오는 방향 있잖아. 내가 찔렀는데 vulture가 다른 곳에서 나한테 왔잖아. 그럼 몰래 팩토리야. 되게 그 게임할 때 이게 스타크래프트가 정말 최고로 재밌는 건 <gasps> 승수 뭐야? 최고로 재밌는 건 이런 거예요. 이게 병력을 딱 보내잖아? 그러면 상대방의 병력 보면서 어, 이 자식 이거야. 이런 거 맞추는 거 있죠. 그런 게 진짜 재밌는 거예요. 아무튼 이거 진짜 재밌었던 게 이 사람 봐봐. 이거 탱크 찍어온 거 좀 놀랐거든? 근데 일꾼이 네 개. 그래서 요것만 막으면 된다. 그래서 요거 터렛. 이거 수비 괜찮았죠? 어? 와, 여기서 좀 깜짝 놀랐긴 했는데 어쨌든 나오면 이긴다. 어, 이 사람 잘했던 거 봐. 근데 레이스는 뭐다? 종이다.